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인사하십니다. 시작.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한번 인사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읽은 부분 중에 끝나기 직전인 21절과 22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느냐. 첫 번째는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그들 앞에 가시며,
그들 앞에 가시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가셨어요. 앞에서 전진하시며. 팔레스타인 지역 중동 지방에는 일교차가 굉장히 컸습니다. 낮에는 너무나도 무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이 햇빛의 강도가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낮에는 하나님께서 21절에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나라에도 간절기 때는 그런 적이 있죠. 일교차가 심할 때 낮에는 무지하게 덥고 밤에는 또 차갑고, 밤에는 해가 없어지면 기온이 너무나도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따뜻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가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구름을 따라가고 밤에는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따뜻하게 그곳을 진행할 수가 있었죠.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길을 가는 동안에 불기둥이 잠시 있었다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광야의 길을 걷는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다음으로 연결되어지는 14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은혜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일을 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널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만 보면 되어지게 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14장 13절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아멘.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지금 애굽 군대가 추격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희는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조를 짜서 어떻게 수영을 준비하고 이것이 아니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우리가 할 일은 가만히 서 있는 것입니다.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가 아까 찬양을 했는데 너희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그 찬양 가사에 있는 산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목했던 시온산을 이야기했는데 이 시온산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홍해도 건널 수 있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너희가 가지게 될 것이다. 또 미래적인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지금 뒤에 따라오고 있는 애굽 군대가 있지만 애굽 군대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하고 뒤에서 모세의 노래가 15장에 나오게 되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이 있죠. 말과 적군을 물리치셨네라는 찬양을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며 연속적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죠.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특별히 드러내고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고난의 파도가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끝까지 지킵니다. 언제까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다 끝낼, 광야의 행진을 끝낼 때까지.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광야를 걸을 때 있죠. 때로는 나 혼자 걷는 것 같지만 하나님 동행하고 계십니다.
제가 푸른숲 교회에 있을 때에도 우리의 삶의 지경에 모든 지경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동행하고 계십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홍해가 있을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만히 여호와의 구원만 바라고 있으면 그곳을 땅과 같이 건너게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주님을 의지하고 13절, 14장 13절 조금 전에 읽은 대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두려워하지 말고, 동사가 그렇습니다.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선다는 것은 하나님께 시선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쳐들어서 하나님을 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힘있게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